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야, 너 편집해야 할 것 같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크무지입니다. <laughs> 오늘은 요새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유튜브, SNS에 유명한 하리보 사이다 젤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그 이름이 하리보 코하쿠토. 원래는 사이다를 넣는 건데 저는 두 가지를 한번 해볼까 해요. 하나는 사이다를 넣어서, 하나는 콜라를 넣어서. 이거는 참고로 좀 시간이 오래 걸려서 다음날까지 촬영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사이다하고 콜라. 자, 하리보 젤리도 젤리 두 가지. 근데 이거를 반반씩 나눌 건데 다 넣으면은 많아. 또 사이다도 이제 불려야 하거든. 우선은 따야겠죠? 포도 젤리. 맛있다. 오, 우선은 콜라. 아유, 사이다, 콜라. 자, 하리보를 몇 개씩 넣을까? 10개씩 한번 넣어보자. 10개씩 한번 넣어볼게요. 8개, 9개,
6개, 7개, 8개, 10, 하나, 개, 3개, 3개, 하나, 4개, 5개, 6개, 10개, 7개, 3개, 4개, 5개, 6개, 7개, 9개.
10개. 이거 하나는 사이다.
잠길 정도만.
이것도 콜라, 제로 콜라. 있어요. 이거를 6시간 동안 미역처럼 불려놓겠습니다. 6시간 동안. 3, 2, 1. 원래 6시간인데 6시간 조금 넘어가지고 사이다 좀 버리고. 자, 이건 콜라, 이건 사이다.
이제 얼려볼게요. 냉동실에 얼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이게 맞나? 이게 콜라, 이게 사이다거든요? 좀 녹였다 했니? 이게 맞나?
좁잖아. 근데 하리보는 많은데 얘는 좁잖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라부터. 사이다. 사이다가 맛있구나.
콜라는 되긴 돼. 똑같이 되는데
사이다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원래 이렇게 젤리가 딱딱해? 분명히 6시간 했는데, 새벽에 일어나서 했는데 6시간이라며.
10시간 맞아.
<clears throat> 아무튼 크무주마 친구들, 오늘은 만들어 먹어봤는데 실패를
젤리가 좀 딱딱해.
확실히 얼렸긴 얼렸는데 하리보 코하쿠토 한번 만들어봤는데 저는 잘 안됐어요. 이게 아무튼 크무주와 친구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무주와 친구들, 오늘은 여기까지! 3, 2, 1! 바이바이. 오늘은 실패다.